꽃중년을 위한 필라요가. 안녕하세요. 꽃보다검지TV 한검지입니다. 반듯한 등과 바른자세, 어깨 관절을 튼튼하게, 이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스트랩을 이용한 적극적인 등 근육 동작입니다. 밖에 있는 심장이라고 불리는 장단지도 단련합니다. 3m 스트랩을 사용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을 지향하는 꽃보다검지TV, 초보자분과 함께 해보실까요? 엎드려서 발등에 스트랩을 걸고 장단지를 뒤로 당기는 동작입니다. 발등에 스트랩을 걸어서 양손으로 잡습니다. 뒤꿈치를 엉덩이 쪽에 붙여서 팔을 쭉 뻗습니다. 이 자세가 스트랩 길이를 맞추는 방법입니다. 두 팔은 매트 폭으로 벌려줍니다. 10회를 반복하겠습니다. 숨을 마시며 장단지 뒤로 당겨서 상체를 들고 내쉬며 내립니다. 마시며 들고 내쉬며 내립니다. 어깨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금만 당기고 허벅지가 들리지 않도록 장단지 힘으로 동작합니다. 5, 둘, 6, 둘, 7, 둘, 8, 둘, 9, 둘, 10, 둘. 숨을 고릅니다. 한쪽 발등에 스트랩 걸고 장단지를 뒤로 당기는 동작입니다. 오른 발등 양손으로 잡아서 팔을 펴줍니다. 5회를 반복하고 반대쪽도 5회씩 진행하겠습니다. 숨을 마시며 장단지 힘으로 상체를 들고 내쉬며 내립니다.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발 바꿔서 왼발 양손입니다. 숨을 마시며 장단지 뒤로 당겨서 상체 일으키고 내쉬며 내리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려서 쉬겠습니다. 약한 쪽 장단지 횟수를 늘리면 더 좋겠죠. 한 발과 한 손으로 스트랩을 걸어서 대각선으로 드는 동작입니다. 오른 발등에 스트랩 걸고 왼손으로 잡고 오른팔은 만세를 합니다. 5회씩 진행하겠습니다. 숨을 마시며 오른다리 왼팔을 들어서 내쉬며 내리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바꾸어서 왼발 오른손 잡습니다. 숨을 마시며 왼다리 오른팔 들어 올리고 내쉬며 내리고 둘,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려서 숨을 고릅니다. 스트랩 동작은 보기만 해도 시원하시죠? 몸통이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면서 두 팔의 각도를 똑같이 할 수 있도록 하고 장단지를 뒤로 당기는 힘을 체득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